오늘은 9월 캠페인을 시작하는데요. 제주 유나이티드 축구팀과 저희가 같이 웰컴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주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제주 이겨라!
슛!
제주관광공사에서 나왔는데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제주 친화 문화 확산을 위해서 저희가 나왔는데 혹시 제주도민이 이제 생각하는 우리 제주의 친화도 몇 점이라고?
자, 여기서 손을 잡으세요. 위험할 수 있어요. 손을 잡으시고 던져서 넣으시면 두 개 드리겠습니다. 와!
네.
두 개!
오늘 어떠실 것 같아요?
기분이 경기
제주 응원하시는 거 맞죠?
그죠?
그쵸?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제주도에 이렇게 관광객을 향한 친일 점수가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들어간 줄 알았어요. 슛!
10점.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깝게 골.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경기 잘 봐요.
손흥민 유니폼을 입고. 자, 갑니다. 7번, 슛! 아, 하이파이브!
고마워요.
이야, 무료로 시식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5점이에요. 몇 점일까?
다음.
이게 얼마나
근데 지금 이제
솔직하게,
친절하면.
4명밖에 못하죠. 4명.
하면 돼요.
슛!
10점!
넣었어!
투표하는 거예요.
자, 이제 3명 남았습니다. 3명, 3명밖에 못해요.
참여해주세요.
엄마하고,
고마워. 오늘 저희가 여기 유나이티드 월드컵 경기장에 와서 지금 캠페인을 했는데요. 너무너무 호응들이 좋으시고 참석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laughs>
홈 경기인 만큼 오늘 제주 이기기를 바라고요.
이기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도 이제 관중석으로 이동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화이팅!
화이팅!
와!
이겨라!
이겨라!